할 말 끝났어?
어? 너 나한테 투자할래?
투자? 얼마나?
음, 뭐 한 삼억 정도? 그냥 달라는 게 아니라 나란 남자한테 투자해달라는 거지. 내가 이자도 꼬박 꼬박 줄 테니까.
이 나쁜 새끼야. 지금까지 한 짓도 모자라서 나한테 돈까지 빌린다고? 이런 게 다 있어.
응응.
그리고 어디서 치명적인 척이야? 내가 당신 엄마처럼 나쁜 남자한테 돈이나 갖다 바칠 것 같아?
너 그걸 어떻게?
이게 상상이란 건 네 살짜리 애도 알겠다.
응?
차라리 불쌍한 척이라도 해. 할 말 없으면 일어날게.
잠깐만. 승희야. 승희야, 나 돈 좀 빌려줘.
왜 이래, 일어나.
그냥 달라는 게 아니라 빌려주라. 나 진짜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어. 승희야.
인호 씨, 우리가 아무리 그런 사이였어도 사람으로서 지킬 선이라는 게 있지 않을까? 인호 씨가 지금 약한 척하면서 나를 조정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가스라이팅의 일종.
이것도 상상.
빨리 알아차렸네. 현실에선 그러면 안 돼. 알았지?
아깐 차라리 불쌍한 척이라도 하라며.
아까보다 이게 덜 재수없긴 해.